한참 자유연기 대사를 결정하고 고민을 하게 되는 순간들에 있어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다 싶은 것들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그런 생각 해본 적 있지 않으세요? 아, 사람들이 하지 않는 되게 특별하고 유니크한 나만 딱 알고 있을 것 같은 그런 작품의 대사를 내가 딱 선택을 해야지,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되게 의외로 많은 것 같더라고요. 저도 그런 경험들이 있었고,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되는 경위에 대해서, 그 마음에 대해서 전적으로 너무나 공감하고 있고 너무너무 이해를 합니다. 왜냐면 저도 오디션을 볼 때 그런 생각을 정말 많이 했었거든요. 어디에도 나오지 않는 작품들, 사람들이 많이 했을 것 같은 그러한 대사들이나 그러한 뭐 노래가 되었던지 간에 그런 것들을 하게 되면은 누군가가 이미 만들어 놓은 것들이랑 되게 비교되는 느낌이 들 수도 있고, 그 대사가 뭐 흔히 말하는 갈매기의 뭐 니나나 갈매기의 꼬스자, 뭐 시련의 존 프락터, 뭐 이런 기타 등등의 캐릭터들은 너무 많은 사람들이 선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조금 돋보이기에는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나오는 것들을 저도 알고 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정말 깊이 있게 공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돼요. 학교 입시뿐만 아니라 나중에 뭐 뮤지컬 오디션이 되었든 영화 오디션이 되었든지 간에 어떤 작품 오디션을 볼 때에도 다 여러분한테 뭔가를 지정해서 해달라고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을 겁니다. 이게 왜 그러는 걸까요? 지정 희곡을 가지고 여러분이 시험을 딱 보시게 될 때 학교에서 이제 시험 보러 가면은 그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죠. 이 작품의 주제가 뭐라고 생각해요? 어떤 작품을 가장 즐겁게 읽었어요? 이런 얘기들 질문 정말 많이 나오거든요. 그 질문을 하게 되는 이유들은 그 작품에 대해서 이 사람이 얼마나 깊이 있게 생각을 많이 해봤고 정말로 자기가 느낀 것들을 그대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들이 맞나, 이 사람의 생각에 대해서 정말로 들어보고 싶다, 이런 것들을 알기 위해서 질문을 하는 거란 말이죠. 정말 그 정해진 작품 안에서 내가 많이 생각하고 깊이 있게 분석을 해보고 이러한 시간들을 많이 거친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는 것들은 앞에서 들었을 때 굉장히 진실되게 다가오고, 질의응답을 하는 과정에 있어서 자기가 아는 것을 이야기하는 사람과 알지 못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사람의 차이는 아주 극명하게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해진 틀 안에서 주어진 질문들을 하게 되었을 때 이 사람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 어떠한 사고를 가지고 있는지, 다른 사람들과 차이점을 완벽하게 우리는 벌려놓을 수가 있는 기회가 생기기도 하는 거예요. 알려진 작품을 하면은 여러분한테 유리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너무 알려진 것들을 하기에는 보는 사람들도 재미가 없을 것 같고, 물론 그럴 수도 있지만 여러분, 제가 앞에서 얘기해드린 것처럼 학교뿐만 아니라 작품들 오디션을 볼 때도 뮤지컬을 보더라도 1차 때는 거의 자유곡을 보는 경우가 많지만 2차부터 올라가기 시작하면 지정곡이라고 하는 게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왜 그런 걸 볼까요? 매체 오디션이요? 매체 오디션 가면은 아마 높은 확률로 이 사람과 이 사람과 대화하는 대사들을 여러분들이 하게 될 가능성이 많은데, 내가 어떤 한 인물을 연기하고 다른 인물의 대사를 앞에 있는 조연출님이 뭐 이렇게 쳐준다든지 그러한 일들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게 될 거예요. 같은 대본을 오는 사람들에게 나누어 준다고요. 왜 그러는 걸까요? 우리가 어떻게 분석하고 얼마나 연습했느냐에 따라서 그것들을 선택한 다른 사람들과 많이 격차를 벌려놓을 수 있고, 내가 이 작품에 정말 진정한 주인이고 어울리는 사람이다라고 하는 거를 앞에 있는 사람한테 어필할 수가 있게 되는 계기가 된다는 거예요. 대사를 선택할 때는 그냥 흔한 대사를 지금 가져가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만약에 선택을 하게 되는 기준에 있어서 아, 나는 좀 알려져 있는 대사를 하는 것들은 좀 꺼림직해서 나만의 좀 뭔가 나만 알고 있을 것 같은 그런 유니크한 대사를 내가 좀 하고 싶어 라고 생각을 하게 된다면 한번 다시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왜냐하면 대사 자체가 특별한 게 아니라 내가 똑같은 대사, 사람들한테 많이 알려진 대사를 하더라도 내가 얼마나 분석하고 얼마나 연습했느냐에 따라서 다른 사람들한테서는 나타나지 않을 수 있는 나만의 특별함을 가지고 사람들한테 보여질 수 있다는 거예요. 저도 오디션을 보러 다니고 제가 계속해서 활동만 하고 있을 때는 저 이런 거 절대 몰랐습니다. 근데 제가 앞에서 보는 시간이 정말 많아지고 심사를 하게 되고 이런 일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앞에서 보면 보여요, 여러분. 왠지 아세요? 내가 그 작품을 알고 있거든요. 만약에 갈매기라고 하는 작품을 해요. 그러면은 내가 갈매기의 니나에 대해서 알고 있어요. 내가 심사위원이라면. 그리고 내가 갈매기의 꽃수자에 대해서 알고 있어요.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아서 밀러, 테네시 윌리엄스, 뭐 안톤 체홉, 셰익스피어 너무너무 유명한 작가들이 많잖아요. 그 작품들은 대부분의 교수님들이나 심사위원들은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작품 중에서 어떠한 대사를 하나를 발췌를 해서 여러분이 정말로 근사하게 분석하고 여러분이 열심히 표현하는 것들의 반복된 시간들을 그분들 앞에서 보여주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같은 대사를 선택을 하더라도 그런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와, 얘 정말 분석 열심히 했고 이것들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정말 진심으로 하는구나. 이게 앞에서 보면 정말로 보입니다. 이게 안 보일 수가 없어요. 이전에 영상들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연기할 때 제일 중요한 건 리액션이라고 저는 생각을 한다 그랬잖아요. 당연히 여러분들은 아시겠지만 리액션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는 그 리액션을 어떻게 연기해서 표현할 것인가가 중요하다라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알려져 있는 대사, 모두가 잘 알고 있는 캐릭터를 연기할 때 대사를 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 상황 속에서 반응하고 움직이고 비언어적인 것들까지 시선이나 표정들 이런 것들이 다 어우러져서 나오는 모든 반응들의 소스들은 앞에 있는 사람들이 전부 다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아주 촘촘하게 분석이 되어져 있는 상태에서 여러분이 표현을 막 열심히 해주잖아요. 그러면 정말 근사한 하나의 작품이 탄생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만약에 나만 알고 있을 것 같은 그런 유니크한 대사를 딱 들고 가잖아요. 그러면 여러분이 아주 높은 확률로 또 이러한 질문을 받게 될 확률이 또 있습니다. 오, 근데 이 작품은 어디 나오는 대사예요? 이러면은 왠지 나도 모르게 뿌듯함이 느껴질 수도 있잖아요. 이야, 교수님들도 모르는 작품을 내가 준비를 했고 이것들로 내가 뭔가 어필을 했다. 그게 좋은 게 아니라니까요. 그런 것들은 특별함이라고 하는 것과는 거리가 좀 먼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알고 있는 내용을 가지고 앞에 있는 사람이 정말 열심히 준비해서 보여주는 것들에 있어서 와, 얘는 정말 니나로서 이렇게 반응하고 있는 것들이 내가 봤을 때도 굉장히 설득력이 느껴진다. 아, 대단한데? 이런 생각이 드는 거랑 이 작품은 뭐지? 되게 굉장히 궁금하네? 그러면 그냥 그 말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 대사 자체에 대한 궁금증은 생길 수 있지만 내가 알지 못하는 내용에 있어서 이 사람이 연기하고 반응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아주 뭔가 정확한 분석과 정확한 판단을 하기에는 앞에서 보는 사람 입장에선 좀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단 말이죠. 여러분이 대사를 선택을 할 때 사람들이 모르는 것 같은 작품을 가지고 가는 거 난 그래도 하고 싶다. 그러면은 얼마든지 하셔도 됩니다. 여러분은 그걸로도 좋은 효과나 좋은 능력을 발휘해서 사람들에게 어필하는 것들을 가지고 좋은 뭔가 할 수 있죠. 충분히. 그런데 저도 실제로요. 지금 우리 멤버분들이랑 이야기 나누고 할 때 정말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작가님들이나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대사를 하고 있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그것들을 가지고 깊이 있게 분석하고 어떻게 표현하는 것이 이 대사를 정확하게 인물로서 연기하는 것에 가까울지 이것들에 대한 얘기를 많이 나누고 더 점점 업그레이드 시키는 방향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나누고 있어요. 제가 뭔가 이 대사는 사람들이 모르는 대사니까 이거 가지고 우리가 승부를 보자 이렇게 한 적은 저는 없는 것 같아요. 이 사람의 인물로서의 이미지를 딱 보고 이 사람에게 어울리는 것들이 뭐가 있을지, 이 사람의 성향에는 또 무엇이 어울릴 수 있을 것인지 이런 것들에 대한 거를 다 분석을 하고 난 다음에 대사를 추천하게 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런데 그 중에는 사람들이 많이 모르는 대사 이런 것들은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대사를 골라야 되는데 난 사람들이 모르는 대사를 만약에 하고 싶다. 그러면 그 근본적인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여러분이 꼭 알고 계셔야 돼요. 내가 이 인물의 이 대사가 정말로 마음에 드는데 이거 가지고 내가 승부를 보고 싶어. 그러면 괜찮습니다. 그런데 선택을 하는 과정에 있어서 내가 뭔가 알려진 대사로는 승부 보기에는 경쟁자도 많을 것 같고 이러니까 내가 좀 약간 멀리 하는 게 좋겠다. 이거는 오히려 아닐 수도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을 믿으세요. 여러분의 분석력과 여러분의 표현력을 믿으시고 그것에 대해서 깊이 있게 사고하고 그것들을 표현해 나가는 연습 시간을 많이 들이시다 보면은 여러분이 얼마나 많은 시간을 들이고 공을 들이고 애정을 가지고 앞에서 연기하는지 앞에서 보면 전부 다 보이고 그게 설득력 있는 연기로 나오게 되었을 때 같은 대사를 선택하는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여러분은 특별해집니다.
이게 지정 희곡을 내어주는 이유인 거고, 이게 앞으로 여러분들이 보게 될 작품 오디션에서 지정곡이나 지정대본을 주는 이유가 되기도 해요. 물론 작품 오디션에 있어서는 그 이미지도 맞아야 되고 이 대사를 하게 될 때 우리가 생각하는 그림과 좀 맞는지 이런 것들을 보게 되는 경우들도 물론 있지만은, 그게 중요하지만 적어도 입시에서는 그거랑은 거리가 좀 있을 수 있습니다. 와, 나 이 작품을 내가 알고 있는데 이 작품을 이 친구가 지금 이렇게 연기를 하고 있네? 얘 정말 근사하게 잘한다. 앞에서 알고 있는 내용일수록 여러분이 정말 정확하게 연기를 해주시고 자신만의 분석과 사고를 가지고 설득력 있는 연기를 보여주신다면 그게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굉장히 깊은 울림을 줄 수 있다라고 하는 거를 여러분은 생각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선택하는 사람이 많을수록 거기에 대해서 내가 확실하게 그 대기권을 뚫어버리는 분석과 행동을 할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연기하시게 되면 반드시 눈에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오늘도 제가 해드린 이러한 내용들이 여러분께 도움이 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인물 만나시고 멋진 무대 꾸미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축하합니다. 합격입니다.